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을 때에 모세를 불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말씀하셨지요. 그 관계는 어떤 관계였어요? 잠깐 한번 앞으로 가볼까요? 십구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한번 천천히 같이 읽어볼까요? 십구 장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여기 그 십구 장 사 절부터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행하였는지 그걸 먼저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애굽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업어 너희를 여기까지 여기로 인도하였는지에 대해서 너희가 안다. 하나님께서 먼저 행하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그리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게 조건이에요. 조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맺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잘 지켜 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민족 가운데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로부터 율법을 받지요. 그래서 이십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율법을 받는 내용, 율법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내용. 그 계약을 맺으려면 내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그 내용을 십계명과 그리고 구체적인 이 법령들을 이십사 장까지, 이십삼 장까지 쭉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율, 율법 내용, 이 하나님의 계명의 내용을 가지고 언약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식을 하고요, 장례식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집을 계약할 때도 계약식이라는 말을 쓰지는 않지만 부동산 이제 중개인이 끼고 매매자가 매수자가 한 자리에서 서로 도장을 찍으면서 이제 계약을 합니다. 이게 어쩌면 계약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큰 거래, 큰 회사들이 큰 거래를 할 때에는 실제로 언약식을 합니다. 그래서 언약식을 통해서 양 이 두 공동체가 협약을 맺어서 서로 약속을 지킬 것을 도장을 찍어서 아니면 사인을 해서, 국가와 국가 사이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언약식을 합니다. 중요할수록 언약식을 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언약식을 하는 겁니다. 내용을 보세요. 하나님께서요, 먼저 모세를 산에서 내려보내면서 이제 모세, 아론과 훌, 자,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의 칠십 명의 장로님들을 부릅니다. 자, 부르는데 그에 앞서서 여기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건 뭐예요? 언약식 하기 전에 서로 마음을 확인하는 거예요. 자, 계약을 할 때 상대방의 의사를 먼저 타진해서 나 의사가 있다, 나 이 계약에 동의할 의사가 있다라고 확인이 되면 언약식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미리 이렇게 조정을 해가지고 요 선에서 언약합시다라고 조정이 된 그 내용이 없으면 언약식을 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먼저 읽어줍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모두 동의를 했어요. 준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동의를 받아내고 이제 모세가 언약식을 구체적으로 준비하는 겁니다. 자, 먼저 제단을 쌓고요. 그리고 열두 기둥을 세웁니다. 그리고 청년들을 통해서 소를 잡아 번제와 화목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합니다. 근데 이 번제로 받은 소의 피를 둘로 나누어요. 받아가지고 이제 한 쪽은 여러 양푼에 담고 이제 절반은 그 피를 받아서 제단에 뿌립니다. 그리고 나서 언약서를 다시 읽어줘요. 기록한 것, 하나님의 말씀을 다 기록한 것을 다시 백성들에게 읽어주는 내용이 여기 칠 절에 있습니다. 다 읽어주니까 이제 거기에 백성들이 동의한 거예요. 대답을 합니다. 준행하리이다. 그리고 나서 팔 절에 모세가 그 피를 누구한테 뿌렸어요? 백성에게 뿌립니다. 팔 절 읽어볼까요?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언약의 피를 백성들에게 뿌렸는데 먼저는 누구한테 뿌렸어요? 제단에 뿌렸습니다. 이건 하나님 앞에 뿌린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반쪽은 누구한테 뿌렸어요? 백성들에게 뿌렸습니다. 도장 찍은 거예요. 도장 색깔이 어때요? 빨갛지요? 그렇지요? 빨갛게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쪽도 찍고 이쪽도 찍고 이제 이제 계약이 성립이 된 겁니다. 여러분, 계약이 성립이 되고 나서 꼭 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식사입니다. 식사. 물론 이제 뭐 작은 계약은 그냥 차라도 한 잔 마시고, 아, 우리 좋은 일 했으니까 우리가 식사 한번 합시다. 아니면 식사하십시다. 또 이런 큰 건에서도 늘 결론은 식사예요. 여러분, 그래서 결혼식 때 뭐를 해요? 식사하는 겁니다. 이 결혼식이 성립된 거예요. 그래서 축하하는 의미로 식사를 하는 거예요. 장례식에서도 식사를 하고요. 이 예식에 있어서 사실은 서로 마음이 하나가 됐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도장 찍고 나서 서로 마음이 즐거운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식사로 이제 서로 인증을 하는 거예요. 여기 한번 볼까요? 십일 절 한번 보시죠. 십일 절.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여러분, 성경에요, 식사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식사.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방인들하고 같이 식사하지 않습니다. 식사는 반드시 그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나타내요. 그래서 하나님과 여기 함께 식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사, 출애굽기, 레위기로 넘어가면 제사를 드릴 때에 제사의 종류가 몇 가지가 있거든요. 번제 같은 경우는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번제는 완전한 제사예요. 그래서 흠없는 제사, 완전한 제사, 완전히 하나님 앞에만 드리는 것. 속죄와 속건제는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속의 의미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여기에는요, 중재자, 즉 제사장 몫이 있어요. 다 태워드리고 제사장 몫으로 넓적다리나 이런 경우를 이제 흔들어 요제나 거제로 해서 이것은 제사장 몫으로 남겨놓습니다. 근데 세 번째 제사가 있어요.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말 그대로 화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제는요, 감사제나 서원제, 낙헌제 이런 것들이 있어요. 감사제는 글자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고요. 낙헌제 같은 경우는 뜻하지 않은 은혜, 뜻하지 않은 은총을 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라고 한다면, 서원제 같은 경우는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어서 너무 감사해서 뭔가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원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데, 이 세 가지 종류의 화목제는요, 이렇게 합니다. 내장에 있는 기름은 다 태워서 누구한테 드려요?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리고 일부의 고기는 제사장에게 드립니다. 나머지 고기는 누구한테 주느냐면 제사를 드리러 온 제주에게 다 줘요. 그럼 무슨 뜻일까요? 식사입니다. 어쩌면 그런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리고 중재자인 제사장 몫이 있고, 그리고 제사를 드려온 화, 그, 그 제주의 몫이 있어요. 그래서 제주는 그것을 가지고 가족들이 같이 둘러앉아서 그 고기를 먹습니다. 전형적인 예가 한나의 경우, 생각나세요? 한나의 경우 이제 제사를 드리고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 몫을 하나님 앞에서 제사 드렸던 그 고기의 몫을 자, 그 가족들에게 다 나눠주는데 한나에게는 어떻게 해요? 갑절이나 주잖아요. 더 사랑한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렇게 가족들이 함께 둘러앉아서 식사하는 것이 마지막 화목제의 결, 이제 가장 끝에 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과의 그 계약 행위에서도 백성들이 여기 이제 대표자지요. 모세와 아론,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칠십 명의 장로들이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셨다라고 하는 것은 이 계약이 성사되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계약식이 오늘 치루어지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겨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모세에게 자세히 말씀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시 부릅니다. 부르시면서 내가 이 계명을 돌판에 새겨주리라. 너 올라와라. 그래서 이제 저 밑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있고요. 그 중간에 칠십 명의 장로들과 아론, 아비후, 나답이 있고요. 그리고 모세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이야기를 다 마치고 나서 모세가 이제 구름 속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모세가 올라갈 때 혼자 올라가지 않습니다. 누구를 데리고 가요? 여호수아를 데리고 가요. 여호수아를 데리고 와서 여호수아는 이제 산 입구에 있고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보내는데, 여기 한 가지 십사 절에 보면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그리고 구름 속으로 모세가 올라갑니다. 이 말, 십사 절의 말이 이제 나중에는 이제 큰 사단이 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어 섬기게 되는데 모세와 아론이 그걸 통제하지 못하고 오히려 거기에 부안해동하는 그런 일이 만들어집니다.
자, 오늘은 여호와의 언약식. 그래서 이 언약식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맺은 이 언약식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고 제사장 나라로 세우는 사건이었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하나님 앞에 세운 그 언약식과 같은 것이 무엇일까요? 성만찬입니다. 성만찬. 성만찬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됨을 이제 매번 기념하는 거예요. 예수 사건을 기념하고 그것이 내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떡을 먹고 잔을 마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그 언약의 사건을 내 사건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성만찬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 이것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떡을 나눠주면서 이는 내 몸이다. 잔을 나눠주면서 이것은 내 피다. 그러면서 나눠준 것은 오늘 여기 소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로 드리고 그리고 그 피를 이제 제단에 뿌리고 백성들에게 뿌렸던 것처럼 동일한 거예요. 여러분, 유월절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건들은 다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으로 이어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께서 이제 마지막 만찬을 통해서 예수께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내어주신 그 사건을 분명하게 확증시켜 주시고 대대로 기념하라고 하는 것은 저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언약식에 참여한 당사자, 즉 하나님의 은혜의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됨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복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